파이브지 케이티입니다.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기기 좀 보려고 왔어요.
아, 이쪽 앉아주세요, 형님. 아, 혹시 밖에 많이 추우시죠?
예, 많이 추워요.
혹시 음료 한 잔 준비해드릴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주세요.
혹시 보시려는 기종이 있으신가요, 형님?
예, 노트 텐 보고 싶어요.
아, 노트 텐 쪽으로. 지금 케이티 사용 중이시죠, 고객님?
네.
네. 핸드폰 번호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일공 구이사사 오이사삼.
네. 어, 네, 본인 확인해서 신분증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인터넷 쓰고 계시고 결합은 다른 가족분들은 따로 없으시네요.
가족은 있는데요.
네네네.
타사를 쓰고 있어요.
아, 결합되어 있으신 다른 분은 없으시고요. 어, 지금 노트 팔 사용 중인 거 맞으시고요.
네.
무제한인데 사용 중이시네요. 제가 고객님 사용 정보 한번 확인하고 제가 맞춰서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네.
월 이십 기가 정도 쓰고 계시고 지금 월 한 팔만 원? 좀 위험할 때는 구만 원까지 나오시네요.
네.
음, 그건 소액 결제 때문이고 지금 평균 한 팔만 원 정도 나오는 걸로 돼 있으세요. 지금 제가 노트 텐을 추천을 드릴 텐데 지금 노트 텐 같은 경우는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당연히 큰 거는 배터리가 더 크게 들어가요.
네.
그러면서 여기는 외장 칩이 들어가고요.
네.
그거 빼고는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카메라 조금 빼고는 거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고객님께서 지금 노트 팔을 사용하셨지만 좀 크신 느낌도 없지 않아 있으시죠?
네.
아, 크신 감이 없지 않아 있으시겠는데 지금 노트 텐 같은 경우는 이게 다양한 색깔로 나오지만 이제는 작게 나옵니다. 한마디로 여성분들을 겨냥해서 케이티가 아니라 삼성에서 좀 작게 만들어서 고객님께서 좀 쓰시 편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혹시 이쪽 기종이 더 괜찮으신가요?
네.
아, 네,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자, 노트 텐 쪽으로 설정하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위쪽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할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파이브지 스폰서라 써있죠.
네.
지금 같은 경우 지금 구매하시려는 파이브지 폰은 그 노트 텐은 파이브지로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고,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노트 텐은 최고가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 제가 밑에 내려가면 할부 개월수를 말씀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사십팔 개월로 돼 있죠.
네.
고객님께서 이걸 기기값을 사 년 동안 내셔야 된다고 제가 지금 써놓은 겁니다.
네.
근데 고객님이 기기를 사 년 동안 쓰셔야 되는 게 아니라 모든 핸드폰은 약속이 무조건 이 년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노트 텐에 대한 프로모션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밑에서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슈퍼 체인지라고 해서 프로모션이 들어가요. 한마디로 이십사 개월 동안 이 프로모션에 대한 비용을 납부하시고 핸드폰 약정이 이 년이 끝나면 이 년에서 삼 년 사이에 핸드폰을 바꾸시면서 반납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이십사 개월 기준차로 했을 때 최고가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고객님한테 단말기 포인트로 드리는데, 당연히 이십사 개월 기준에는 오십 퍼센트지만 삼십육 개월로 갔으면 조금씩 떨어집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쉽게 설명드리면 이거예요. 기기값은 사 년 내지만 약정은 이 년이죠, 당연히. 그러면 이 년 딱 쓰시고 반납하시면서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프로모션을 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밑으로 좀 내려가면 지금 고객님이 쓰고 계신 게 무제한 요금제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이게 보시면 데이터 아예 완전 무제한이라고 써있죠.
네.
지금 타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족 중에 이제 타사를 쓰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아마 이게 큰 메리트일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케이티 파이브지는 완전 무제한입니다. 다른 타사는 제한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면에서 조금 많이 혜택을 보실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보시면 밑에 내려가면 멤버십 혜택이라고 있습니다.
네.
고객님 혹시 멤버십 포인트는 좀 어디 쪽을 많이 활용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뭐 놀러 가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그렇기도 한데 멤버십은 주로 영화 보는 데 사용하고.
네. 아, 영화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어, 그런 경우에는 저희 지금 이 스페셜 요금제를 사용하게 되시면 브이브이아이피로 올라갑니다. 한마디로 지금 고객님은 기존에 브이아이피였지만 브이브이아이피로 되시면서 달라지는 점이 있어요. 일단 씨지비 데이 그 패스라고 해서 영화 다섯 편까지 하루에 몰아서 보실 수 있고요. 다음 동시에 고객님 여행을 가신다고 했죠. 인천공에, 인천공항에 그 여행 라운지라고 있는데 그걸 무료로 고객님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혜택적인 면에서 고객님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추가적으로 있지만 고객님이 지금 아쉽게도 핸드폰만 사용하고 계신데, 만약에 기어 혹은 고객님께서 패드 같은 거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요, 이 그거에 대한 이용료까지 무료로 되신다는 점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내려가시면 지금 고객님께서 인터넷을 쓰고 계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백 메가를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삼천삼백 원 할인을 받으시고요. 밑에 내려가시면 이, 이 멤버십의 혜택이 추가적으로 더 있어요. 멤버십 포인트 할인으로 프리미엄, 보험, 분실까지 포함되어 있는 게 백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따로 비용이 들지 않으세요. 내려가시면 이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사 개월 동안 납부하신다는 부분이에요. 한마디로 원래 팔천 원이지만 고객님이 사천 원 멤버십 포인트 활용, 사천 원 자기부담금으로 내셔서 월 부담금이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십사 개월만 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비용이 조금 비싼 편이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위에서 고객님이 특정한 것을 하시면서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중고폰 보상이라고 해서 고객님께서 지금 노트팔 쓰시는 거를 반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많은 고객님들께서 생각하시는 게, 아, 이렇게 되면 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단 일 차적으로 앞에서 고객님 앞에서 소개해드린 걸 보여드리고 이쪽에 케이티에 올라가서 저희가 이 차 검수를 거칩니다. 그리고 그런 쪽에서 하면 저희가 이제 임대폰이나 그런 쪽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노트 텐으로 바꾸시면 기존에 십칠만 오천 원이 보상되는 게 지금은 삼십만 오천 원에 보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고객님이 기기값이 안 나오셨기 때문에 지금 노트 팔에 대한 기기값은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지금 반납하시면서 노트 팔을 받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지금 포인트 파크라고 해서 보통 대리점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 딱 처리하면 처, 처리가 끝나지만 저희는 직영점입니다. 저희가 포인트 파크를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고객님 갖고 계신 증권사 포인트, 주유사 포인트, 카드사 포인트를 끌어다가 고객님 핸드폰 인증번호를 통해서 조회하셔서 기기값에서 깎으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벌써 구십사만 삼천오백 원이 되는데 추가적으로 깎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제가 조회해봐 드릴까요?
네.
아, 네, 조회해 드릴게요. 지금 한 십만 원 정도 나오고 계세요, 고객님. 그래서 제가 십만 원을 일단 입력을 해드리고, 지금 보시니까 포인트 파크 쪽에서 그 롯데 쪽 포인트 좀 있으시고 좀 주유는 현대카드로 좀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어떻게 스마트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카드를 하나를 롯데카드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 혹시 카드 사용량은 어느 정도 되시는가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아, 생활비로 백오십만 원. 근데 저는 이렇게 맥시멈으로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기 때문이죠. 일단 첫 번째는 롯데카드는 삼십만 원만 사용하셔도 기기값에서 총 삼십육만 원을 할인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 롯데카드 쪽으로 추천을 한번 더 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일단 벌써 원요금이 훅 떨어졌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릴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지금 가족 중에 혹시 통신사가 이게 약정이 끝나신 분이 있으실까요?
대부분 다
아, 거의 다 끝나셨어요. 근데 다 넘어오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한 분만 넘어오셔서 제가 추천드린 파이브지 요금제로만 가입을 하셔도 지금 저희는 프리미엄 가족 결합이라고 있어요. 한마디로 가족 중에 파이브지 무제한 요금제 팔만 원부터 시작하는 무제한 요금제를 고르시면 가족 이 두 분 모두 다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삼천삼백 원 할인보다 더 떨어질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떨어져요. 육만 오천삼백삼십일 원. 꽤 마음에 드시죠, 고객님?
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을 이쪽으로 도와드리는 게 지금 나오셨던 원요금보다 더 저렴해질 것 같아요. 제가 이쪽으로 한번 도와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아, 네, 그렇게 하시고 지금 고객님 아까 제가 인터넷을 한번 봤더니 백 메가를 쓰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백 메가로 어차피 약정은 끝나셨어요. 그래서 오백 메가랑 그 다음에 티비도 같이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그쪽으로 상품을 해서 제가 연결해서 해드리면 일단은 지금 집에서도 뭐 컴퓨터나 이런 거 쓰고 계시죠?
네.
노트북 같은 거나 이런 것도. 네, 그런 것 쪽으로 치면 더 스피드가 빨라진 걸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라서 일단은 핸드폰 할인 요금은 똑같지만 제가 유-, 인터넷에서도 어떻게 할인 받으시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그 인터넷도 전에 거보다 빠른 거 해야 되나요?
어, 인터넷 같은 경우는 지금 백 메가는 아주 옛날 시절이에요. 이천구 년에 아까 메가패스 하던 시절. 한마디로 고객님께서 지금 핸드폰을 원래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계시지만 제가 인터넷을 추천드린 이유는 이 인터넷으로 하면서 고객님이 그 기-, 주변 기기 같은 것들도 와이파이 잡아서 쓰실 때 훨씬 편하실 거고요. 그다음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그 공유기가 엄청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지금 고객님은 옛날에 그 사, 사설 인터넷 아이피타임이라는 공유기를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가 안 뜨는 거 보면. 근데 이 공유기까지 사용하시면 엄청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편리한 경우라고 말씀드리면 일단 고객님께서 집 가시면 와이파이가 자동적으로 연결됩니다. 한번 연-, 이용하셨던 이력이 있으면 제가 설정하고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나 일단은 제가 일단 월 나온 요금을 사만 팔천사백 원으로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위에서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일 기가 플러스 삼만 팔천오백 원짜리예요. 그렇게 하시면 일단은 공유기가 무료입니다. 일단은 이것부터 벌써 마음에 드시죠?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공유기지만 무료예요. 그다음 밑에 내려가시면 오티비 에센스라고 하셔서 고객님이 지금 기존의 티비는 안 보고 계시지만 이 티비를 사용하시면서 일단 기가진이라는 제가 이 상품도 추천을 드릴 거지만 지금 티비를 보시면서 다시 보기 같은 기능이나 뭐 미드 몰아보기, 그 다음에 최신 나온 영화들을 극장에 같이 동시 상영된 거를 보실 수 있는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티비 엔센스가 상품이 꽤 마음에 드실 거예요. 내려가시면 기가지니 투 단말 본체라고 해서 지금 에이아이 기능 아마 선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뭐 꺼줘 이렇게 하시면 아이오티 사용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시고 동시에 뭐 주문해줘, 나 지금 버스 시간 알아봐줘, 이런 기능까지 고객님이 동시에 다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엄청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님이 한 가지 더, 일단은 지금 인터넷이랑 티비 같은 거 요금은 벌써 마음에 드시겠지만 더 제가 할인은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저희가 프로모션이 있는 게 요번 달 같은 경우에 고객님이 구매를 하시면 제가 이 브이알이라는 기기가 원래는 요금이 발생했어요. 하지만 이거는 저희가 무료로 요번 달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 같이 사용하시면 월 요금이 별로 안 올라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에센스 브이알이라고 해서 원래는 만 삼천이백 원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더블 할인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같이 신청하시면서 한 회선을 추가적으로 하셨을 때 원래 만 삼천이백 원이 나오지만 삼천삼백 원 할인이 들어가요. 한, 한, 추가적으로 출동비도 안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이거에 대한 임대료도 발생을 안 하고 무료로 받으셨죠. 플러스로 이거에 대한 이용요금도 이렇게 할인 받으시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하셔도 월 요금이 꽤 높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월, 아까 롯데카드 하나 추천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현대카드를 추천을 드릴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아까 삼십만 원만 사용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나머지 차익 부분은 백만 원, 한마디로 백만 원 이상을 사용하시면 삼만 원 할인 여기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핸드폰 부분에서 카드 하나 추천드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이거예요. 고객님께서 이거를 자동이체만 인터넷 요금 나가시는 걸로만 하시고 백만 원 이상 사용하시면 삼만 원 할인이 됩니다. 한마디로 훅 내려갔죠. 고객님께서 지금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일 기가를 쓰시면서 공유기 공짜 플러스 티비를 사용하시는데 이거에 대한 이용요금도 삼천삼백 원 할인 받으십니다. 그리고 이 브이알도 제가 오늘 이번 달에 가입하셨기 때문에 프로모션을 받으셔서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출동비 따, 따로 없고, 그 다음에 기가지니 투 상품 이용하시는 점까지. 그래서 지금 핸드폰이랑 같이 결합 묶으셔서 나오는 동시에 현대카드 할인 삼만 원 받으셔서 월 나오는 거는 삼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두 가지 상품 같이 연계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쪽으로 도와드리는 게 어떠실까요, 형님?
네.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도와드릴게요. 신청서 작성 다 해주셨고 개통 다 완료되셨습니다. 그럼 제가 고객님께서 꼭 안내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요금제 설명입니다. 아까 제가 스페셜 요금제라고 말씀드렸죠. 고객님께서 데이무비 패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여행 가셨을 때 십이월까지 가셨을 때 이제 데이터 로밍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시면 제휴 상품 혜택이라고 해서 고객님께서 카드 할인 받으셨고 추가적으로 제휴카드 할인, 멤버십 포인트 그 보험에서 차감하셨고 슈퍼체인지에서도 사천 원 차감하셨어요. 내려가시면 결합 설명이라고 해서 고객님이 기존에 갖고 계셨던 결합보다 타사에서 고객님이 한 번 더 오셨을 때 프리미엄 결합 받으실 수 있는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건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티비 콘텐츠 같은 경우는 기가지니 설명드렸고요. 고객님께서 그 기가지니 통해서 활용하시면 뭐 어떤 주문 같은 거나 뭐 버스 시간 같은 것도 다 알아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밑에 내려가시면 세이펜 소리동화 같은 경우가 있어서 고객님께서 만약에 자녀분이 좀 어리신 편이라고 하면 이 키즈랜드 같은 것도 엄청 인기예요. 요즘 핑크퐁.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입 내역 확인. 고객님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가입 내역 확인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나머지 부분 다 안내 받으셨다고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네.
자, 그럼 맨 위에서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개통하셨는데 단말기에 불량이 있으시면 디 플러스 십사 일 이내에 방문해 주셔서 일단 삼성 그 불량증을 끊어오시고 저희 점에서만 이렇게 다시 원래 상품으로 저희가 교체를 해드리고 있고요. 보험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리미엄 보험이 멤버십 차감으로 되셨고, 슈퍼체인지도 멤버십 포인트 차감입니다. 이해되셨죠? 내려가시면 지원금 지급 방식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요금 할인 지원을 받으셨는데 심플 같은 경우는 그 기기값에서 대한 지원을 받는 방식이고, 요금 할인은 고객님이 쓰신 요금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시는 겁니다. 근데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는 고르신 게 최신폰이기 때문에 요금 할인 쪽에 더 할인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금 할인 받으셨고, 요금 가입하신 요금제는 슈퍼플랜 스페셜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랑 같이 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가 여기 또 사은품으로 꽉 휴지를 넣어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제 명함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 보시면서 가끔씩 생각나시거나 핸드폰이 고장나셨거나 어떤 상품에 대해서 혹은 월 요금이 잘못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계약서 부분 그리고 가입 내역 확인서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되셨고 어, 상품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